안녕하세요. 가죽공예하는 퀸진입니다. 잘 지내셨어요? 제가 지난번에는 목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거든요. 오늘은 목타를 가죽에 뚫는 법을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저번에 말씀드렸던 목타에서 제가 조금 작은 날을 준비해 놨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디바이더라고 부르는 거예요. 디바이더는요, 가죽에다가 선을 그리셔서요, 제가 목타 칠 자리를 정해줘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컴파스처럼 생겨 있죠. 그래서 여기는 두 쪽이 다 날로 돼 있어서요, 이렇게 벌려도 되고요, 이렇게 오므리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쪽은 가죽 끝에다 걸고요, 한쪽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내가 칠 구멍을 표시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간격은 몇 밀리냐면요, 보통 3mm, 2.5mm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, 저는 3mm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자에다가 딱 맞추신 다음에 여기 3mm를 맞추세요. 내경이 3mm를 딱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가죽 끝에다가 딱 걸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한쪽을 그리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 그림이 보이시죠? 요렇게 요 선에다 내가 목타를 칠게요. 그래서 먼저 사선 목타를 한번 쳐볼게요. 자, 여기다가 치니까 움직여서요. 잠깐 카메라를 옮기겠습니다. 요렇게. 네. 그 다음에 여기 가죽에다가요, 이렇게 올려놓고요. 그 다음에 사선 목타예요. 사선으로 되어 있는 이거를 요 선에다가 맞추신 다음에 얘는 우레탄 망치라고 불러요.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시장 같은 데 구하거나 아니면 인터넷으로요. 예전에는 요런 망치도 썼어요. 제가 처음에 가죽공예 시작할 때 요 망치가 나왔었는데 요즘은 다 이렇게 나오고요. 인터넷으로 보니까 외국에서 나무로도 치더라고요. 저는 요 망치로 치겠습니다. 요 선에 잘 맞추신 다음에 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바늘이 보이세요? 뒤에 가죽이 뚫은 바늘, 요 정도 나오셔야지만 바느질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걸 뺀 다음에 다시 여기 하나를 걸고요. 하나를 선을 딱 맞추신 다음에 망치로 치시면 돼요. 쉽죠? 요렇게 바늘이 나올게. 그러면 여기 사선 모양으로 돼 있어서 사선이 딱 나오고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그래서 얘를 사선 그리프, 사선 목타라고 불러요. 그 다음에 저번에 설명했던 오울 그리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오울 그리프 둥근 목타라고 해요. 똑같이 선에 맞추신 다음에 얘를 쳐서 다시 그래서 구멍이 이렇게 나오도록 해주시면 돼요. 다시 좀 세게 쳐볼게요. 잘 안 쳐졌어요. 이렇게 구멍이 나오도록 보이세요? 그러면 사선목타하고 오울 그리프 모양은 좀 보이나요? 약간 다르죠? 둥근 거랑 그 다음에 여기 사선이랑, 그 다음에 저번에 설명했던 여기 일본 목타 한번 쳐볼까요? 예, 다이아몬드 목타라고 부르는 얘를 이렇게 해서 치면요. 모양이 좀 다르죠? 맨 왼쪽에 있는 게 일본 다이아몬드 목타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친 게 사선 목타, 그 다음에 오울 그리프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일본 요 교시넬에서 나오는 요 다이아몬드 목타는요, 약간 다이아몬드처럼 돼 있어요. 그래서 바늘땀이 하고 나면은 이게 조금 작아서 사선이 좀 작게 나오고요. 요 사선이 길면 길수록 사선이 길게 나오더라고요. 사람의 선호도에 따라서 달라요. 어떤 게 이쁜지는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네요. 저는 요 정도 너무 긴 것도 있더라고요. 그거보다는 이게 더 예뻐요. 그 다음에 여기 둥근 목타가 있습니다. 구멍 뚫는 거 쉽죠? 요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요, 바느질을 하는 게 가죽공예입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